실천을 해야지 돈이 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실천이 중요입니다. 올해도 십일월, 십이월 두 개월밖에 남지 않았지만 직장인들은 십삼월에 월급이라고 하는 연말정산이 남아있는데요. 올해는 고물가로 인해 지출이 커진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갓생살기가 유행하는 등 국민들이 절약도 많이 했기 때문에 연말정산 환급액도 개인차가 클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번 연말정산부터 변경되는 내용 다섯 가지 하고 남은 두 개월 동안 세금을 최대한 감면받는 꿀팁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먼저 이번 연말정산부터 적용되는 개정세법 다섯 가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기부금 세액 공제인데요. 올해부터 우리나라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 고향사랑기부금 제도가 새로 생겼습니다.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외에 고향 등 다른 지방자치단체에 기부를 하면 십만 원까지 백 퍼센트 세액 공제가 되고 삼십 퍼센트를 답례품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. 기부라는 단어가 있어서 좋은 일이긴 해도 금전적으로는 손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내가 내야 하는 세금에서 기본적으로 십만 원까지 무조건 돌려주는 데다가 지역 특산품 등을 답례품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십만 원을 내면 십삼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신용카드, 체크카드, 현금 영수증 소득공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요. 기존에 기본적으로 신용카드 십오 퍼센트, 현금 영수증이나 체크카드는 삼십 퍼센트, 문화비 사용 시 삼십 퍼센트, 전통시장이나 대중교통 사용분은 사십 퍼센트의 소득공제율이 적용된다는 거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죠. 올해부터 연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라면 칠월 일일 이후에 영화관에서 사용한 금액은 문화비에 포함돼서 소득공제가 되고요. 대중교통으로 사용한 금액은 기존에는 사십 퍼센트 소득공제가 됐지만 올해에는 팔십 퍼센트로 상향됐습니다. 그리고 공제 한도도 총 급여에 따라 기본 공제 한도에 추가로 삼백만 원, 이백만 원까지 더 공제됩니다. 세 번째로 연금계좌 세액 공제 한도가 상향되고 수능 응시료가 교육비 세액 공제에 포함되고 월세 세액 공제 대상 주택의 기준시가가 기존 삼억 원에서 사억 원으로 상향됩니다. 네 번째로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제도에서 감면 한도가 연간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상향됩니다.
다섯 번째로 세율이 변경되는 구간인 과세표준 구간이 조정되는데요. 기존에는 연소득이 천이백만 원 이하라면 소득의 육 퍼센트를 세금으로 냈지만 세율 육 퍼센트 구간이 연소득 천사백만 원 이하로 높아지고 세율 십오 퍼센트 구간은 사천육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이하로, 세율 이십사 퍼센트 구간은 오천만 원 초과로 조정됩니다. 이렇게 올해부터 달라지는 세법에 대해 모두 알게 됐더라도 연말정산 조금이라도 더 받으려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 내역, 현금 영수증, 영화 관람비, 교통비 하나하나 다 계산하고 따져보기는 어려운데요. 그래서 매년 이맘때쯤 한 해를 두 개월 정도 남기고 국민들에게 세금을 최대한 돌려주고자 하는 취지로 국세청에서 연말정산 미리 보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연말정산 미리 보기는 올해 현재까지의 지출 상황과 연금저축 등 저축 상황을 미리 점검해보고 남은 두 개월 동안에 어떻게 하면 가장 최선으로 절세해서 연말정산을 최대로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. 홈택스에 로그인했을 때 팝업으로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시고 몰랐던 분들은 홈택스에서 연말정산 미리 보기 서비스를 이용하여 이번에는 꼭 해당 항목 챙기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